예, 안녕하십니까. 좋네. 시험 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문자 보내준 거 감사드리고, 그 내용들을 보니까, 굳이 뭐 예상 컷이다 이렇게 따지면은, 그 시중에 예상 컷을 내는 그 기관들이 있죠. 뭐 메가도 있고, 법조도 있고, 아마 거기에 이제 대략적으로 일치하는 게 될 겁니다. 작년에는 신림동에서 컷을 냈던 예상 컷하고 노량진 쪽에 냈던 부분이 이제 편차가 많았는데, 원래는 그런 부분에 편차는 줄어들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는 7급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어느 정도 이제 진지한 학생들이 남아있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받고, 그 다음에 또 시험이 작년보다는 대처하기가 상대적으로 이제 수월한 난이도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회자되고 있는 그 컷에 어느 정도 근접하면은 기대를 가지고 2차 공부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헌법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내일은 그 시간을 조금만 제가 변경을 좀 할게요. 우리가 점심이 몇 시에 끝나죠? 그렇구나. 그러면은 내일은 강의를 좀 1시에 할게요. 제가 외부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 시간 변경을 좀 하더라도 뭐 크게 지금 민감한 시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강의 일정 변경이 있습니다. 월화수하고 목요일 쉬고 금토 이렇게 할게요. 오늘 이제 여러분 그 점수 분포를 보니까 조금 이렇게 기간을 두고 이렇게 좀 올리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보니까 헌법을 전혀 안 하고 이렇게 시험 본 흔적, 그 다음 아니면 앞에 조금 보고 이제 시험을 봤던 흔적이 있는데, 오늘 점수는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는 없고, 마지막 날 점수는 좀 잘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목요일을 일부러 비운 이유는, 출제 방향을 이제 두 갈래로 잡을게요. 여러분 제가 내드린 자료 지번 받았죠? 판례 정리된 거. 그 부분은 이제 시간을 두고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라 이런 취지로, 금토에 반영할게요. 금토 문제. 금토 문제 반영하고, 월화수는 핵지총에 있는 내용만 반영해서 출제를 할 테니까, 일단은 핵지총을 빨리 이렇게 3일 정도면 아마 여러분들이 볼 겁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 날 시간을 어느 정도 내서 내드린 자료를 보시고, 그 다음 내가 제대로 읽었는가 이런 부분을 금토 시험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마 시험은 그 10월 달에 보더라도 판례는 상반기 판례 정도 낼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이제 부지런한 분이 계시면은 뭐 하반기 판례도 일부 내기도 하는데, 이때까지 얘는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시험이 갖는 우리한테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으니까, 지금 7월달, 6월달까지 판례를 제가 정리해드렸고 7월, 8월, 9월 이 판례들은 나오게 되면은 중요한 판례 위주로 제가 정리해서 자료로 내드리거나 아니면 보충 설명을 하거나 이렇게 할 테니까 개인적으로 자료를 내가 이제 뭐 이렇게 판례를 뒤져서 알아보겠다 이런 노력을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헌법은 객관식에 대한 감이 이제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자료는 너무 확장하지 마시고 핵지총을 기본서로 택하시고 그 다음 내드린 자료 보시고 특히 지난번에 내드린 또 강의를 했던 부속 법률 자료들이 있죠. 그걸 달달 하면은 아마 그 범죄에서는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아마 남은 기간에 그 2차 공부를 하다 보면은 시간이 되게 좀 여러분한테 넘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이렇게 확보가 될 거예요. 객관식이고 또 오급할 때 했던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남으면은 문제를 다양하게 이제 뭐 노랑전이나 이렇게 보면은 문제들이 돌아다니는데 질이 높기도 하고 낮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개의치 마시고 문제를 다양하게 접해가지고 새로운 내용을 조금 익힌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문제를 따로 정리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공부한 내용을 잘 알고 있는가, 표현이 약간 다르게 나오는 부분을 내가 대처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이제 대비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학은 여러분 뭐 다 잘 대처하고 있을 겁니다. 선생님들 잘 하시고 하니까 경제학은 5급 기본서를 보시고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행정법도 5급 기본서를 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문제를 커버쳐도 충분하니까 새롭게 뭐 7급 책을 만든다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행정학은 별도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발휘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아마 외교원 학생들은 국제법이랑 국제정치학은 7급이 갖는 의미들이 조금 다른 책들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도 우리 선생님들이 대처를 잘 해놨으니까 그걸 반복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핵지총은 보게 되면은 시간당 한 20페이지 본다 이렇게 하면은 이틀 내지 3일, 제 이제 목표로는 월화수 정도면 다 볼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게 이제 헌법을 본 지가 오래됐거나 감이 잘 살아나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책이 밋밋하게 읽혀지는 느낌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880 특강 제가 이제 8일 동안 핵지총 강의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무료로 지원해 드릴 테니까 들으면서 암기하세요. 이렇게 암기하면서 듣거나 들으면서 암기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감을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이렇게 가파르게 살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번입니다. 헌법의 개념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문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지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감을 내가 빨리빨리 살리겠다. 내가 본 부분에 대해서 내가 틀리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1번입니다. 1번이 조금 어려운 부분에 있죠. 다행히 먼저 2번을 보면 2번의 답이 쉽게 보이니까 뭐 답은 2번에 골랐습니다. 1번을 볼까요? 불문헌법은 개념 필수적으로 연성헌법입니다. 개념 필수적으로 연성헌법이고 성문헌법은 반드시 경성인 것은 아니다. 암기할 정도로 보십시오. 왜 불문헌법은 개념 필수적으로 연성인가? 그리고 연성과 경성 어떤 구별 기준입니까? 헌법의 개정 난이도에 따른 구별 기준이죠. 개정이 쉬우면 연성, 개정이 어려우면 경성. 그럼 무엇보다? 법률보다. 그렇죠? 법률보다 개정이 어려우면 경성, 쉬우면 연성, 또 같아도 연성. 그리고 불문헌법은 성문헌법을 제외한 규범을 얘기하는 거죠. 법률도 있고 명령도 있고 규칙도 있고 조례도 있으니까 걔들은 아무리 개정하더라도 법률 정도밖에 안 되니까 개념 필수적으로 연성인데 성문헌법이 반드시 경성 아닙니다. 때로는 성문헌법이 법률과 동일한 절차로 개정이 가능하도록 한 헌법도 있으니까 암기할 정도로 1번을 보시고 3번입니다. 현대 입헌주의는 헌법재판제도가 핵심 요소이고 사법국가적 경향, 사법국가적 경향 이런 말이 나와도 맞고 행정국가적 경향 이런 말이 나와도 맞아요. 다만 앞에 수식어가 달라지겠죠. 행정권이 강화됐다. 복지국가를 실현하자면 공무원 조직이 커져야 되겠죠. 100만이 넘어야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 행정국가 경향이 강화된 부분이고 헌법재판제도가 활성화되었다 이런 측면에서는 이거는 사법국가적 경향이고 양쪽으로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법국가적 경향 또는 행정국가적 경향 이런 말이 각각 나오더라도 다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지문은 특별한 부분은 아니겠습니다. 실질적 의미 헌법을 인정한다 이런 얘기는 헌법이란 종류가 많아지는 거니까. 그렇죠? 그 법원이란 부분이 헌법의 뿌리 부분이죠. 형식적 의미 헌법만 법원이 되면은 그건 하나밖에 없는 것이지만 실질적 의미와 헌법까지 법원으로 하게 되면은 그거는 헌법의 종류가 많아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2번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답을 하셨습니다. 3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초기까지는 많이 정답률이 높고 뒤로 가면은 이제 기억이 소실된 부분들이 아직은 복습이 충분치 않아서 생기는 부분입니다. 같이 살려가면 됩니다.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3번에 3번 지문을 보십시오.
3번 지문을 보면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구체적 내용입니다. 우리가 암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 의복 성경사 이렇게 넣어서 다른 말이 나오면 틀린 말이 되죠. 기본 의복 성경사, 기본적 인권은 존중의 기, 권력 분립의 분, 국민주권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의미상으로 맞아요. 의미상으로. 민주주의의 기본 요소에 국민주권이 빠지겠습니까? 근데 기출의 태도는 헌법재판소가 말하지 않은 말이 들어가면 틀리다 이렇게 보니까. 그 다음 의회제도, 의복, 선, 또 직업공무원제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것도 틀리고, 기계적으로 기본 의복 성경사 이렇게 암기를 해야 되고, 자, 1번으로 올라가 볼까요? 1번을 조금 더 주의해서 봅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본질적 내용을 법치국가와 민주주의 원리로 나눠서 봅니다. 이 판에는. 법치국가 원리의 기본 요소로는 기분사, 민주주의의 기본 요소로서는 의복선. 그래서 1번처럼 나오면은 지금 방금 읽은 대로 기분사 넣어보고 의복선 넣어봐서 다른 말이 들어가면 틀리고, 지문의 형태가 3번처럼 나오면은 기본 의복 성경사를 넣어서 맞는가 틀리는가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